우도의 지석묘를 지나서 한 바퀴를 돌아보겠습니다. 그렇군요. 카페가 멋있는 게 하나 섰어. 유채꽃도 만개해서 너무 이쁘고, 우도에는 두 개의 선착장이 있는데 천진항과 하우목동항 두 개가 어디야? 성산포항으로 가는 두 개의 선착장이 있어. 바이크, 자전거, 야, 이것 때문에 먹고 사는 것 같아. 우리 행동에 한번 타볼까? 해녀 아줌마 안녕하세요. 하우 목동항을 지나서 망루등대 방향으로.
안녕하세요. 이거 이름이 뭐예요? 예? 톳. 아, 육지에서는 톳. 여기에서는 돌나무. 돌. 돌. 톨. 아. 아. 예, 이거 뭐 한국 사람끼리 대화가 안 되네? 톳. 예. 예, 예. 수고하세요. 예. 너 내가 키우는 몽실이하고 똑같다. 몽실아. 몽실. 이 생선 또 이렇게 말려놨네, 이거. 돔이지, 돔. 안녕하세요. 해녀 항일운동의 비밀 본고지. 봉수대 망루. 아, 봉수대 망루군요. 봉수대 망루에서 올라가서 전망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올라가서 망루 봉수대. 예, 올라가서 보니까 아, 유채꽃도 보이고 한라산도 보이고 망루 등대를 보고 하고수동 해수욕장 방향으로 출발. 아, 인어공주를 여기서 촬영했어? 아, 해녀 동상인데? 아, 인어공주 이야기. 해녀인데 무슨 인어공주야?
여기는 톳을 이렇게 많이 해놨네. 여기가 인어공주 촬영 장소랍니다. 오늘 날씨가 바람이 불어서 추워요. 하고수동 해수욕장. 하고수동 해수욕장 비양도 하고 있어요. 저기가 갈매기들이 놀고 있네. 나는 무슨 탑 올려놓은 줄 알았는데 갈매기들이 놀고 있군요. 제주도가 따뜻한 나라인 줄 알고 오는데 안 그래요. 육지보다 더 추워요. 바람 불어서. 야항어봉. 밤에 여기서 애들이 불 환하게 켜놓고 멸치를 잡는지 오징어를 잡는지 하는 장소인가 봐. 그래서 야항. 하고수동 해수욕장. 해녀들이 저기다가 설치를 해놨네. 해녀들을 바닷가에다. 해수욕장도 역시 아르져 갖고 이쁘다. 근데 여긴 톳이 엄청 많네. 해수욕장에도. 이 톳이 모아놓으면 돈이 되나봐. 그래서 이제 비양도로 출발. 유채꽃은 어디 가나 넘치도록 많아요. 우도도 해안도로는 다 마라도 가파도처럼 평평하네. 이게 뭘 파라솔을 이렇게 해놨네. 이거 참 특이하다. 일단 특이해야 돼. 하고수동 해수욕장. 고수도, 고수가 사나봐. 여기는 고수가 사나봐. 제주도에 비양도가 두 개 있어요. 제주시의 비양도 첫 번째 섬, 그리고 여기는 우도에 이 섬을 이렇게 만들어서 통과할 수 있게 만들었네. 비양도.
안녕하세요. 방사탑들이 이 조개 뿔소라로 이렇게 방사탑을 만든 데도 많아. 뿔소라로. 제주도 바위들은 다 신기롭고 신비로워. 어떤 저렇게 저런 형상을 낼 수 있을까? 자연은 참 예술쟁이야. 어? 비양도 등대를 보고. 자, 저 산 뒤에가 내가 차박한 데 같은데? 3만원이야? 모둠에 3만원? 어? 계시나? 차에 계시나? 어, 차에 계시는데? 뭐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아, 저 돔텐트 저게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예. 예, 그죠? 바람에 별로 영향을 안 받고. 아, 여기 오니까 굴업도 냄새 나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어제 해가 졌어요.
아, 어디 있었어요?
근데 이쪽 비양도 저기 등대 있죠. 등대에서.
아. 아니, 굴업도 비슷한 냄새나. 비양도가. 안녕하세요. 이 텐트 멋있네요. 돔으로 딱 돼갖고 바람의 영향이 거의 없을 것 같아. 이거 얼마짜리예요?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오, 멋있네. <laughs> 예. 아, 이 텐트는 좀 치기도 그렇고 걷기도 그렇지. 아, 비양도에서는 이렇게 텐트를 치는군요.
예, 커피 잘 먹었습니다. 예. 우도의 비양도. 자, 해가 이쪽에 뜨니까 해 뜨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굴업도 마냥 비박을 하는 사람들이 많네. 비양도를 들려서 이제 다음 코스로. 아, 저쪽 이름이 뭔가? 영일동 바다물바. 아, 이야, 진짜 에메랄드 빛 바다 너무 멋지다. 비양도가 저렇게 생겼어. 제 마지막 동네 같은데. 뭉국 톱밥 9,000원. 해와 다리 그리고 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쁘다. 저 가는 길이 나의 마지막 코스 영일동 우도 특별시. 아, 예. 우도 땅콩마을. 뒤에가 땅콩밭이 천진가 보네. 검멀래. 내가 자던 데 반대쪽 뒷산.
우도의 동안동굴, 콧구멍 동굴. 멋지다. 저기 등대가 꼭대기 있어요. 해안이 또 너무 이쁘네. 이야, 이야.
자기 찍는 거 아니야, 지금? 자기 찍는 거 아니야?
용이 있네. 환상의 동굴로 들어가는 보드 타는 곳. 검멀래. 환상의 동굴 레저. 개인 2만원. 2만원인데 몇 분 타요? 15분. 15분 금방이잖아.
동굴 들어갔다 오고 폭포가 있어요.
예?
이렇게 물고기 있어갖고 15분 금방 안.
안 무서워요? 예.
타기 좋습니다.
예, 죽이는데. 15분, 2만원. 한번 타봐. 타면 어디까지 갔다 오는 거예요?
여기 한 두 바퀴 돌고 산 조그마한 데 올라가요.
아, 사장님이 잡고,
자기대로도 갔다 옵니다.
이거 냅두면, 오, 아, 훈련이 그렇게 됐구나.
예. 예.